두 번째 큰 지원 내용이죠. 영농창업자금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구글이나 네이버 등의 포털을 통해 가지고서 청년농업인 영농정착지원사업 2024년 해가지고서 사업지침과 관련된 파일을 누구라도 접근해가지고 받아보실 수 있을 텐데요. 청년농업인 영농정착지원사업 사업지침 안에는 사실 영농창업자금과 관련된 부분이 자세하게 기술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농창업자금이라고 표현되어 있고요. 이거를 육성자금이라고도 지침서 안에는 표현이 되어져 있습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여기 안에서도 표현되어 있긴 하지만 후계 농업 경영인 육성사업과 관련된 시행 지침 안에 이 내용이 자세하게 기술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자금 지원 절차 및 유의사항에서 보시는 내용들은 모두 청년농업인 영농정착지원사업 사업 지침이 아니라 후계 농업경영인 육성사업 시행 지침에 있는 내용이라는 것을 꼭 좀 확인 바라겠습니다. 옆에 순서도가 나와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영농창업자금은 청년농업인 신청하시기 위해서 쓰신 영농계획서보다 좀 더 자세하게 사업추진계획서, 사업추진과 관련된 서류를 다시 만드셔가지고서 대출기관으로 지정이 되어져 있는 농협하고 상담을 통해 가지고서 그 과정이 시작될 뿐더러 여러분들이 신청하는 금액과 관련된 타당성을 심사를 받으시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농창업자금이 기본 3억, 추가 2억에서 최대 5억이라고 표현되어 있는 내용에 대해서 실제적으로 심사를 거쳐가지고 최종 금액이 확정되어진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무조건 5억을 받는다 생각하신 거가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작성하신 사업추진, 즉 사업계획서와 관련된 부분들이 그 신청 금액과 관련돼서 적합한지 그리고 그건 타당한지를 판단을 해가지고서 농협에서 대출 한도를 정해주시는데 그 중에서도 95%는 대출 금액의 95%는 농신보에서 보증을 쓰기 때문에 그 부분과 관련돼서는 지급이 그대로 되고요. 개인 신용과 관련된 부분에서 5% 정도 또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선정되시고 난 다음에는 선정자 대상으로 교육 때 이런 부분이 자세하게 이루어지니까요. 그때 가서 보시면 되겠으나 신청할 때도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오해하지 마시고 정확하게 이해하시고서 지원 사항에 대해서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영농창업자금과 관련돼서 지원될 수 있는 분야는 화면에서 보신 것 같습니다.
축산이 아닌 경종 분야에서는 농지 구입 및 임차와 관련된 부분, 시설 설치 및 임차와 관련된 것, 그 외 기타 자금으로서 비료, 묘목 같은 거, 사실 비료 같은 경우는 작년까지는 안 됐던 걸로 아는데 올해 이제 추가가 됐습니다. 농기계 구입비, 이렇게 즉 영농활동에 직접적으로 사용되어지는 부분에 대해서 영농창업자금이 지원이 된다. 그렇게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후계농업경영인 사업지침서를 꼭 보시기 바랍니다. 그 축산 분야 곤충 포함되어 있고요. 이거 역시도 영농 기반을 마련하거나 영농 기반의 시설을 올린 것과 관련된 부분들이 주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앞서 얘기한 영농정착지원금, 그 두 번째로 영농창업자금 외에도 농식품부 산하의 많은 기관들이 여러분들 청년 농업인 선정자들을 대상으로 지원책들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혹시 작년도에 이 본 사업에 대해 관심 있으셔가지고서 들여다보셨거나 신청하셨던 분들은 작년하고 하나 달라진 점은 농진청에서 진행하고 있었던 청년 농업인 대상 컨설팅은 2024년도부터는 예산이 잡히지 않아가지고서 해당되지 않는다. 그런 변경사항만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화면에서 보신 것 같이 본 사업의 주관기관인 농림수산식품교육문화정보원, 농정원이라고 얘기하죠. 농정원, 농진청, 한국농어촌공사, 그리고 농업정책정보금융원, 그리고 농신보, 이러한 곳에서 모두 청년 농업인들을 지원하기 위한 별도의 사업들이 있다. 그런 부분도 꼭 확인하셔가지고서 청년 농업인이 단 두 개의 지원 사항만 가지고서 움직이는 제도가 아니다라는 부분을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